안녕하세요. 월급쟁이 단타꾼입니다. 오늘은 주말에 조금 주식이 아니라 주식 이야기 조금 할 건데 주식은 아니고 직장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너무 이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풀다 보면 두서없이 이야기를 할까봐 제가 조금 PPT를 쫙 좀 적어봤어요. 그래서 순서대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들고 온 주제는 직장을 그만두면 미래가 없을까? 아니면 직장에 있으면 미래가 없을까 하는 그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직장을 그만두면 인생 그냥 뭐 답도 없는 걸까요? 아니면 직장에 있으면 있을수록 더 답이 없는 걸까요? 저는 이 시대가 변했다고 생각하는 입장에서 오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물론 직장에 있으면 미래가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겁니다. 직장에 있으면 미래가 없는 이유. 저는 왜 이런 생각을 했냐 하면 요즘 들어서 생각이 좀 많거든요. 요즘 조금 제가 약간 이제 계급이 점점 상승하고 짬이 올라가면서 일이 점점 많아져요. 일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요즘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계속 바쁘다 바쁘다 이야기 하잖아요. 이게 좀 계속 너무 바쁘다 보니까 약간 현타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진지하고 깊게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뭐 직장인이라면 원래 현타가 한 수십 번씩 오는 거지만 그 생각의 흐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정리를 한번 같이 해보자 이렇게 해서 이야기를 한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일을 잘하면 더 일이 늘어납니다. 다들 아시죠? 회사에서 일을 잘하면 일이 계속 늘어나요. 저도 밑에 직원이 3명 이렇게 있는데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고 저는 한 중간쯤 되니까 과장이니까. 근데 보면 제가 타도 사실 일 맡겼을 때 당장 해야 되는 일인데 맡겼을 때 해결할 수 있는 직원에다가 일을 부탁하거나 맡기지, 맡기면 더 신경 쓰이고 더 챙겨야 되는 사람한테 맡기지 않잖아요. 그래서 일을 좀 잘해주면 또 다른 일이 또 내려오고 또 내려오고 끝이 없어요. 그래서 첩첩산중 쌓여가지고 뭐 조금 말 한마디 인정받을 수 있겠죠. 뭐 그렇다고 해서 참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점점 내 자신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보면 월급 루팡처럼 살면 되지 않냐. 회사 가서 월급 루팡처럼 살면서 월급 받는 게 최고다 하는데 그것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일 못하는 척 하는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일을 못할 수 있어야 돼요. 진짜 그것도 재능으로 아예 타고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월급 루팡도 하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렇게 월급 루팡으로 난 잘 지내고 있어서 월급이 제일 좋아. 뭐 그렇게 하신다면 그렇게 회사를 지낼 수 있다는 건 그렇게 인생을 노력하지 않아도 전혀 답답하지 않게 살 수 있다는 건데 그렇게 살면 어, 보통 50세가 됐을 때 삶에 대해서 준비가 거의 안 돼 있다면 요즘 점점 빨리 퇴사하는 시기가 오죠. 그럼 나와서 막상 그 할 일이 많이 없어지는 겁니다. 근데 요즘 시대가 바뀌어서 퇴사할 때쯤 돼서 뭐 목돈 이런 거 크게 챙기기도 어려운 시대죠. 사는 게 팍팍하고 돈이 안 모이는 시기잖아요. 집 산다고 돈 다 빨려 들어가는 블랙홀처럼. 그리고 애기 키우는데도 돈이 많이 들고 요즘 육아 사업 엄청 많아가지고 애 한 번 키울 때 돈 들어갈 거 정말 많거든요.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그렇게 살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내 삶에 뭔가 의욕과 뭔가 성취하고 개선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고 뭔가 능력이 있다면 이 회사 일도 대충 그렇게 무시당하면서 살고 싶지 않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열심히 하다 보면 내가 점점 사라진다. 근데 또 한 가지 제가 요즘 들어 생각하는 건 월급 루팡이랑 저랑 크게 월급 차이가 없습니다. 어쩌면 뭐 조금 너무 직설적으로 이야기한다거나 너무 아부 아첨을 못해서 월급이 똑같을 수도 있어요. 그냥 지내는 직원이나 뭐 열심히 하는 직원이나 그 현대차만 봐도 요즘 현대차 핫이슈죠. 노조 때문에 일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차등을 못 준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부서 간의 차등도 못 주고 누구나 다 평등하게 똑같은 월급과 똑같은 성과급을 받는다고 하죠. 현대차만 봐도 그런데 그렇게 막 일 잘한다고 더 주고 그렇게 공평하게 되는 회사, 공평할 수도 없을 뿐더러 이 세상이란 것 자체가 그런 게 잘 없거든요. 그렇게 보면 진짜 인생 일을 잘하다 보니까 일이 더 받아지고 더 많아지고 더 많아지는 일을 다 처리하다 보니까 점점 나의 인생이 없어지고 그런 걸 다 쳐내는 나의 재능이 예를 들어서 계속 회사에 하다 보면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이거 나의 재능을 너무 회사에 낭비하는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조금 약간 자만적인 생각일 수도 있고 당장 회사 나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지만 약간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저도 그렇게 막 지금 유튜브하고 주식하고 막 회사에서 땡땡이 치는 것 같지만 그렇게 막 막무가내로 회사 다니진 않거든요. 옛날에도 인센티브 회사에서 최대 300%가 최대라고 생각했는데 왜냐하면 200% 전후로 줬었거든요. 잘하는 사람은 300%까지 받고 최대, 못한 사람은 100%까지 받고 이렇게 인센티브가 연말에 있었는데 제가 340%도 받아봤어요. 그래서 회사 직원들이 주변에서 그게 가능해? 이렇게 할 정도로 제가 실적을 많이 냈었거든요. 연구직이지만 그런 성과를 KPI를 항상 탑에 들었었는데 일을 하면 할수록 현타가 옵니다.
그렇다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을 하면 일이 더 늘어나고 그런 약간 재능을 낭비하는 것 같고 그냥 월급을 받으면서 편하게 일하기가 없어서 내가 없어진다는 거. 그게 이제 두 번째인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내가 사라진다. 눈앞에 상사가 나의 미래라고 생각해보자. 제가 한 가지 조금 또 현타가 왔던 사례가 있거든요. 뭐냐면 결혼식장에 갔거든요. 제가 직장인 많이 결혼하잖아요. 결혼식장에 갔는데 제 앞에 이제 직장 상사 중에서도 높은 상사가 앉았어요. 거의 이제 하나의 그런 전체 조직, 팀 이상을 맡고 있는 장의 앉았는데 뭐하고 왔냐고 물어보니까 저기 인천공항에 가족들을 데려다 주고 결혼식에 참석했다 하더라고요. 근데 인천공항에 가족들만 왜 데려다 주고 혼자 참석하셨냐 그렇게 물어봤더니 작년에는 너무 바빠서 휴가를 가족이 다 같이 못 갔고 자기가 바빠서 가족들을 데려갈 시간이 없어서, 근데 올해도 가족들을 휴가를 데려갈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가족들만이라도 해외여행 갔다 오라고, 이게 좀 한 1, 2년 된 이야기예요. 코로나 이전의 이야기예요. 해외 갔다 오라고 인천공항에 가족들만 데려다주고 자기는 다시 결혼식 왔다가 회사 간대요. 이게 눈앞에 상사인데, 와, 가족들만 어떻게 비행기를 태워서 해외를 보낼 수가 있죠? 고작 고 여름에 휴가 한번 못 간다는 건가요? 그게 눈앞에 상사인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책임감은 늘어나고 그리고 안 하면 안 되고 더 이제 아첨 아부를 해야 되는 그게 직장 생활이죠. 임원 되면 그냥 계약직이죠. 더더욱 더. 그래서 참 눈앞에 상사가 나의 미래라는 것도 참 답이 없고, 그래서 시간도 더 없고 요즘에 제가 유튜브 잘 못 올려드리고 맨날 바쁘다 바쁘다 하는 게 정말 주 52시간을 일하거든요. 주 52시간 넘죠. 출퇴근 시간도 길어가지고 거의 회사에 박혀 있는데 집에 오면 밤 10시고 애 설거지하고 뭐 애들 재우면은 유튜브 올리지도 못하고 그 다음날 또 7시에 출근하고, 그러니까 이 아이와 가족 간에 같이 있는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주말에 출근할 때도 있고 그게 이게 가치를 따질 수 있느냐. 요즘 애기들 너무 예쁘거든요. 4살짜리 둘째도 엄청 예쁘고 첫째는 이제 다음 년이면 초등학교에 가야 되는데 초등학교에 가면 또 그것도 난관이에요. 방학도 있고 야근도 있고 저희 와이프도 일하고 있으니까 이게 참 답이 없다는 거죠. 고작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이제 눈높이 교육이 있는데 그것도 매번 숙제를 다 못해요. 숙제를 누가 어른들이 봐줘야지 할 수 있는데 저는 맨날 야근하고 와이프도 일찍 올 때도 있고 늦게 올 때도 있고 그러다 보면 숙제는 거의 못하고 웬만하면 귀순 가니까 그 선생님한테도 미안하고 아이한테도 미안하죠. 아이는 선생님 보기 전에 숙제를 다 해놓고 자신감 있게 보여주고 싶었지 숙제 다 못해서 맨날 선생님 앞에 약간 죄송한 마음으로 갈 필요가 없잖아요.
그것도 조금 걱정이에요. 그리고 아이의 사고방식이 무엇보다도 걱정인데, 제가 아이한테 물어보잖아요. 아빠 그냥 일 그만두고 가족들이랑 같이 좀 같이 너희들이랑 더 놀고 더 재밌게 지낼까? 하면 아이가 뭐라고 하냐면 안 돼. 왜냐하면 아빠는 돈 벌어와야 돼. 그래야지 주말에 바다도 갈 수 있고 놀러도 갈 수 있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돈. 돈을 위해서 아빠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 근데 그러면 애기라고 해서 그러면 너도 회사 가고 싶어 하면 싫다고 하거든요. 제 사는 모습을 보고 회사 가기 싫다고 그래요. 어른 되기도 싫다고 하고, 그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라는 거죠. 아빠, 제가 그만둬서 잘 되면, 이게 해피엔딩으로 끝나면 꼭 그렇게 갇힌 사고방식으로 수동적으로 어디에 갇혀가지고 살 필요가 없다는 걸 보여줄 수 있잖아요. 제가 만약에 직장에 있지 않고 직장을 박차고 나와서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건 어떤 것보다도 더 좋은 교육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뭐 실패하면 또 반면교사 삼아서 회사를 열심히 다니는 그런 교육이 될 수도 있고, 어쨌든 뭐 이래저래 여러 가지로 그런 아이의 사고방식이 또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벌써 하루에 10분도 없습니다. 저 요즘 단타, 저 단타 아시다시피 9시, 제가 땡땡이 치는 게 아니라 9시 6분 되면 강제로 앱으로 주식 앱을 막죠. 그래서 회사에 일하는 동안은 주식 앱을 아예 들어가 보지도 않고 지수조차도 확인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진짜 정말로 3시 10분에 폰을 켜가지고 딱 10분 매매하는데 이 10분이 시간이 없어요. 맨날 지금 요즘 조금 짬이 올라갔다고 맨날 미팅하고 어디가 출장 당기고 아침에도 출장 가고 있고 미팅하고 있고 이 10분 매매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주식이 꼬이고 꼬이고 있다는 거죠. 금요일에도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 금요일에도 손실 엄청 봤어요. 아침에 스탑로스 당했는데 오후에 이거 회의 중에 그냥 안 보고 눈 감고 진짜 그냥 시장가 매수 누르고 시장가 매도 눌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수익 어디서 샀는지 타점도 모르겠어요. 약간 높게 샀죠. 원래 같았으면 여기 밑에 보고 샀겠죠. 근데 그냥 시장가로 사서 시장가로 팔아가지고 5만원이라도 벌었는데, 사실 이날 이거 제 타점에 오는 종목들 지금 동시호가 때 다 떴잖아요. 이런 날은 지금 0.8% 뜨고 1.3% 뜨고 이런 날은 제가 아무거나 사도 버는 날이거든요. 이것도 0.6% 뜨고 이런 날은 아무거나 사도 버는데 이럴 때 회복도 못하고 그게 벌써 일주일째 세 번, 네 번 되고 있어요. 이제 점점 더 늘어나고 있거든요. 벌써부터 하루 10분도 없고 3시 10분부터는 사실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쉬는 시간이라서 저는 정말 주식 하루에 정말 짧게 하는데도 그거조차도 없습니다. 주 52시간을 하는데 이 52시간을 시간 때우는 루팡이 아니고 쉴 새 없이 일하는데도 회의하려면 회의 자료 준비해야 되죠. 그러는데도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참 나의 미래인가, 가족과의 미래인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뭐 그래도 무서운 건 다들 두려워하는 건 돈이 없으면 이 가족들과 살 수 있겠냐는 그런 걱정이겠죠? 자, 그럼 또 한 가지 더. 세 번째. 세 번째는 뭐냐면 과거에는 다 이제 그 어른들 이야기 하시잖아요. 회사 열심히 다녀라. 회사 열심히 다니면 인생이 다 풀린다. 그건 과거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과거에는 월급으로 다 됐어요. 이자도 높았고 저축하면 돈 쌓이고 돈 불어나고 그러면 집도 살 수 있고 집값도 오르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월급으로 사실 지금 맞벌이 하잖아요. 지금 대출금 아파트값 너무 높아서 맞벌이 하면 한 명 월급은 아파트 대출 갚는데 다 넣어야 돼요. 뭐 처음부터 돈이 많은 집이 아니고서야. 그러면 나머지 한 명 월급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걸로는 정말 답도 없다는 거죠. 이제는 육아도 해야 되고 그런 게 점점 더 물가도 올라가고 돈도 많이 드는데 식비도 아껴지지도 않는데 이제는 월급으로 안 되는 시대가 왔다는 겁니다. 집도 사야 되고 차도 사야 되고 육아도 해야 되고 이런 집값에 대한 이자도 내야 되는데 부모님 또 사실 용돈 드리고 부모님도 점점 경제력 낮아지면 책임질 수 있는 게 좋잖아요. 내가 있으면 내리 사랑도 좋지만 위도 챙겨주면 되는데 사실 포기하는 거죠. 애한테만 들어간 돈도 어마어마하고 내가 집 같은데 차 같은데 들어가는 것도 어마어마하니까 부모님을 잘 못 모시잖아요. 근데 사실 월급으로는 다 안 돼. 부모님은 거의 포기해야 되는 분위기고 요즘에는 육아도 포기하고 집도 포기하고 그런 포기하는 사람들 많죠. 그렇게 포기하지 월급으로는 포기하게 된다는 거죠. 그게 결국에는 답이 없다는 겁니다. 답이 없다는 거. 직장은 답이 없다는 거. 그렇다고 해서 지금 제가 과장인데 제 위에 부장이나 임원이 저보다 훨씬 많이 받나? 많이 받아봐야 저보다 200에서 300 더 받거든요. 똑같습니다. 생활 크게 바뀌지 않는다고 봐요. 이 돈 가지고 한 달에 더 버는 거. 그래서 제가 시대가 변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지금 시대는 월급으로 되지 않는다. 열심히 일하면 남는 건 회사예요. 저는 남지 않습니다. 일하는 동안에도 남지 않고 그 앞도 캄캄하다는 거죠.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어, 월급 루팡에 재능이 있으시다면 회사에 꼭 붙어 있는 것도 최소한 향후 20년간은 크게 나쁘지도 않겠죠. 어쨌든 그리고 네 번째, 이건 약간 제가 평소에 생각하는 건데 그냥 약간 이거는 조금 이상한 소리일 수도 있지만 사람들이 쉽게 하는 말이 있어요. 죽은 뭐 직장 뭐 괴롭힘으로 죽은 사람, 회사에서 회사를 퇴사를 못 해갖고 자살한 사람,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죽을 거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퇴사도 하고 놀러 다니고 그러면 될 것을 왜 죽냐 이렇게 쉽게 사람들이 말을 하죠. 어, 제가 많이 이런 이야기 했었거든요. 근데 이 말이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내조차 회사에 얽매이고 이게 월급 노예가 된다고 하죠. 월급 노예. 월급 노예가 돼가지고 점점 이제 퇴사를 못하고 월급이 올라가니까 점점 더 발목 잡히는 거예요. 삶이 월급이 없으면 안 되는 삶으로 점점점 내려놓지 못하면 점점점 월급의 갈고리에 갇혀가지고 월급 노예를 사는 거죠. 근데 제가 이렇게 못하면 제가 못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럴 수 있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건 재미로 한번 말씀드리면, 제가 평생에 고민이 있다면 제가 지금 10년 넘게 고민하고 있는 주제는 딱 세 가지예요. 그래서 회사에 뭐 교회 다닌다, 천주교 다닌다 하면 그 목사님이든 신부님이든 이거 물어보고 오라고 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왜 존재하는가? 그리고 우리가 왜 살아야 하는가? 그러니까 눈 떠보니까 겁나게 바쁘고 막 눈 떠보니까 공부해야 되고 취직해야 되고 막 할 게 겁나게 많은 거죠. 내가 나고 싶어서 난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이거 왜 살아야 되나? 내가 살고 싶어서 산 것도 아닌데. 근데 정작 우리는 도대체 이 모든 걸 왜 존재하는가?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럼 진짜 이게 내 의지에서 태어난 건 아니지만 이건 축복이 맞냐? 염세주의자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자살하는 분들도 많고 10대, 20대, 30대 사망률 1위가 자살이죠. 그래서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항상 물어보는데 뭐 존재라고 해서 이게 신이 있고 없고는 사실 똑같은 소리예요. 신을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똑같은 생각하는 거거든요. 신을 안 믿는 사람은 그럼 이 세상에 어떻게 존재하면 아 몰라 하는 건데, 신이 이 세상을 만들었다면 그럼 그 신은 누가 만들었냐 하면 아 몰라 하는 거거든요. 그냥 여기서 아 몰라 하는 거냐 여기서 아 몰라 하는 거냐 그 차이지 사실 똑같아요. 그냥 알 수 없는 건 똑같고 뭐 어쨌든 그런 게 있는데, 그렇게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삶은 크게 의미가 없다. 그냥 의미가 없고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고 사는 게 답이고, 다 해보고 살면서 성취하고 행복을 성취하는 게 답이라는 거죠. 그런데 제가 여기 적어놨죠. 선을 넘지 않는 선에서 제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겠다고 막 가족들 대책도 없고 막 생활비 대책도 없이, 그리고 막 사업 막무가내로 계획도 없이 해가지고 빚을 몇 억씩 쌓아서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주고 그렇게 도전하면 안 되겠죠. 그게 바로 선을 넘지 않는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을 넘지 않는 선에서 행복을 추구하면서 성취하는 게 좋은 거니까 직장 정도야 그만둘 수 있도록 삶에서 뭔가 좀 몇 가지 내려놓고 집도 살짝 줄여주고 차도 살짝 줄여주고 보험금도 조금 덜 넣어주면 직장 조금 줄일 수 있고 하고 싶은 거 한번 해볼 수 있거든요. 크게 선 넘지 않는 선에서 그렇게 도전을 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 도전을 해서 성공하면 행복을 성취하는 거잖아요. 못하면 뭐 그냥 제가 부족했던 거 인정하고 다른 회사 취직해서 어떻게든 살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기나긴 이야기를 한번 드렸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이 엄청 길어졌는데 직장을 그만두면 미래가 없을까? 어른들이 하시는 이야기죠. 근데 직장이 있으면 요즘 미래가 없다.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직장을 그만두기 전에는 무조건 구체적인 계획이 꼭 있어야 됩니다. 구체적인 계획. 저도 물론 이 완벽한 계획, 이게 바로 각이죠. 각이 안 나오면 고민 더 해가지고 각 나올 때까지 계속 고민을 해서 계획을 확실하게 세워놓고 해야 되겠죠. 안 그러면 선 넘는 거니까 선 넘지 않는 선에서 잘 고민해보는 게 요즘 필요한 게 아닌가, 요즘 필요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애놓고 살아보니까 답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매매일지로 또 혹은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